안녕하세요, 프리미어컴의 김실장입니다. 오늘은 어, 본체가 켜진 후 바로 다시 꺼지는 문제가 있는 컴퓨터로 영상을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 그럼 입고된 컴퓨터를 한번 어, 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오늘 수리해볼 컴퓨터입니다. 어, 정확한 증상을 확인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전원을 한번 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에 전기가 들어가고 어, 이렇게 부팅을 시도하는 순간 어, 전원이 꺼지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부팅이 되고 나서 꺼지는 게 아니라 부팅을 시도하면서 꺼지는 경우에는 우선적으로 이렇게 세 가지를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기 메모리, 그리고 두 번째는 그래픽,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파워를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메모리는 빼신 후 닦아서 끼워 봤다고 하셔서 저희는 먼저 그래픽을 먼저 닦아서 다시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그래픽을 쓱 닦아준 후 다시 이렇게 끼워서 어, 전원을 켜주겠습니다. 자, 다시 전원을 켜는 상태에서 어, 여전히 증상이 나타나네요. 어. 자, 그러면 파워를 확인하기 전에 어, 좀 더 테스트하기 쉬운 메모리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역시 둘 다 빼서 잘 닦아 주신 다음 다시 끼워줍니다. 테스트를 할 때는 어, 한쪽만 끼워서 확인을 해주세요. 이렇게 끼우신 다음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시 어, 전원을 켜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하나만 끼웠을 때는 정상적으로 안 꺼지고 잘 돌아갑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뺀 메모리가 불량인지 어, 아니면 여기 있는 메모리 슬롯이 불량인지 확인을 해야 하는데요. 정상 작동하던 메모리를 빼서 어, 이렇게 옆 슬롯에 끼워서 확인을 해주시면 슬롯이 불량인지 확인 가능하겠죠. 다시 전원을 켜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옆 슬롯에 끼웠는데도 잘 작동을 하는 걸 봐서는 아무래도 어, 여기 먼저 빼준 여기 이 메모리가 불량인 듯 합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이 메모리를 새 걸로 교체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지우개로 여기를 이렇게 슥슥 닦아주신 다음 다시 끼워주세요. 아주 높은 확률로 메모리를 살릴 수가 있답니다. 잘 닦은 메모리를 다시 끼워서 전원을 켜주었습니다.
일단 현재까지는 다시 꺼지지 않고 잘 돌아가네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가정에서 볼 수 있는 이런 지우개로 쉽게 메모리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키보드와 마우스, 모니터를 모두 연결한 다음 어, 부팅을 시켜 보았습니다. 그러시면 이렇게 화면 출력까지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실제 가정에서 쉽게 써먹을 수 있는 작은 팁을 알려드렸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다음에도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베스트 초이스, 베스트 퀄리티 프리미어컴 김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